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2018년 7월 14일 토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전천후가 서울 경마에서 상당히 좋은 성적을 일궈냈습니다. 자, 승부경주 포함해가지고 많은 경주수를 적중을 해드렸는데, 자, 이번 주도 경마 자체가 결코 쉽지 않게 레이스가 편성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능력마 편성보다는 좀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 간의 접전 레이스가 많기 때문에 출전마는 많지 않지만 이 배팅하기는 그렇게 쉬운 경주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각 경주들마다 해당 마필들 분석을 잘 하셔가지고 배팅 전략을 또 잘 수립을 하셔야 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준비한 승부 경주는 4경주, 5경주, 6경주, 8경주, 10경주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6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고 10경주가 준 메인. 제주는 4경주와 6경주 두 개의 제주 교차 승부 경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이번 1경주 경주거리가 1200m 경주거리를 맡고 있는데, 먼저 2번 한일강자 출전 공백기를 가지면서 상당히 좀 오래간만에 도전을 하고 있죠. 기본 전력상 봤을 때도 이 2번 한일강자가 선두권까지 한번 욕심을 내면서 충분한 자기 걸음을 뽑아낼 수 있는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로 보여지는 그러한 레이스가 되겠고, 4번 이제 구초이스노 역시 기본적인 발주 능력을 앞세워 가지고 거리 짧아진 이번 레이스에서 아주 초강력하게 승부를 또 던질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 6번 샌드 챔프, 지난번 공백기가 있었던 레이스를 맞이해 가지고 초중반부터 선두권 가세를 했지만 거리적 미숙을 드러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출전마가 많지 않지만 2번 한일강자, 4번 구초이스, 6번 샌드챔프, 자, 요 세 마필을 위주로 해가지고 배팅을 들어갈 수가 있겠고, 그 중에서 2번 한일강자를 좀 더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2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900m, 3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자, 1번 게이트에 있는 힘찬 꿈. 최근 경주를 보면 마필 자체가 힘이 차 있는 그러한 이제 주폭 속에서 자, 막판 라스트까지도 뒷심을 일으켜내고 있는 그러한 마필이 되겠는데, 일단 뭐 이번 경주는 출발지 이점까지 충분히 살려볼 수 있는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1번 힘찬 꿈 관심을 충분히 가져볼 필요가 있는 마필이 되겠고, 8번 블루에이스도 역시나 지난번 경주에서 마지막에 끝걸음을 충분히 살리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최외곽에 있는 11번 보금산까지도 이번 레이스에서 도전이 가능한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1번 힘찬 꿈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부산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내산 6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2번 대승 어게인을 이번 레이스에서 관심마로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행 강공이 이번 경주 예측이 되는 마필이죠. 자, 초반 순발력을 충분히 살리면서 강하게 앞선 전개를 해줄 것으로 보여지는 2번 대승 어게인을 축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후차권 마필들을 찾는 경주가 바로 이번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900m, 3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이번 경주는 전천후가 준비한 제주 교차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마필들 간의 전력 차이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경주라고 보여지는 편성을 맡고 있는데, 지난번 경주를 딱 보면서 요 마필은 이번에 한번 편성만 좀 맞으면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값어치를 갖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마필 한두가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이번 레이스 최적의 조건 속에서 경주 자체를 이끌 수가 있는 그러한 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레이스 전천후에 관심마를 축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배당까지 한번 잡아낼 수 있는 승부경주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내산 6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는 신마들이 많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신마 2세마들이 이제 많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라고 분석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대 관심마는 8번 레이먼드가 되겠습니다. 자, 주행검사 기록 자체도 좋고 훈련 때도 보면 상당히 안정적인 주폭을 보이면서 이번 경주 임하고 있고, 기승기수도 또 임기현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이번 레이스에서 입상의 기대를 충분히 또 가져볼 수 있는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 중 한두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2번 파레시아, 그리고 6번 창파, 7번 군우왕자, 이러한 마필들까지도 눈여겨볼 수가 있는 경주. 8번 레이먼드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610m 한라마 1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대상 경주죠. 자, 상금도 많고, 그리고 지난번에 상당히 높은 부담 중량을 짊어졌던 마필들이 이번에는 뭐 거의 동일한 부담 중량을 짊어졌기 때문에 부담 중량의 조건에 의해서 다소 좀 변수가 생길 수 있는 그러한 경주라고 보여지는데, 전천후가 이번 제주 6경주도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마필들 자체의 기본 사이즈가 좀 있는 마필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확실하게 요 마필 같은 경우는 부동의 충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마필 자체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제주 6경주는 뭐 큰 고액 배당을 노리기보다는 인기 마필들 중에서 잘만 옥석을 찾는다면 적중의 기쁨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경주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내산 5등급. 자, 오늘 토요경마 서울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출전 마필은 많지가 않죠. 자, 그렇지만 확실하게 이번 레이스에서 입상의 테이프를 끊을 수 있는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천후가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요 마필 같은 경우는 훈련 시에 상당히 안정적인 주포까지도 보이면서 지금 이제 출전을 하고 있는데, 마필 상태나 모든 것을 조합해 봤을 때도 보면 최상의 경주 조건을 만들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마필을 이번 레이스에서 배팅의 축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한번 강력하게 승부를 던질 수 있는 배당 승부 경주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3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자, 이번 레이스는 좀 혼전도가 보이는 그러한 경주죠. 마필들 간의 전력 편차는 그렇게 심한 경주가 아니다. 자, 1번 딩거. 직전에 비해서도 상당히 부담 중량의 이점을 살려볼 수 있는 이번 경주. 자, 요주의가 필요해 볼 수 있는 1번 딩거가 되겠고, 5번 동화로. 자, 시원하게 선두권 도전에 나서면서 자, 마지막 종반부까지도 뚝심 있는 걸음을 이끌어냈던 5번 동화로.
여기에 외곽권에 있는 10번 고공세상, 그리고 12번 한백무적, 자, 요러한 이제 마필들까지도 관심을 충분히 가져볼 수가 있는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자, 전천후의 관심 마필은 바로 1번 이 딩거란 마필. 게이트도 최적의 조건입니다. 부담 중량도 상당히 많은 부담 중량의 이점을 안고 있죠. 그래서 자, 이 바로 1번 이 딩거란 마필을 이번 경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국내산 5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는 6번 캠프터치와 7번 플라잉 조이, 자, 이 두 마필의 우세가 점쳐지는 가운데 5번 바이칼 전사, 그리고 9번 속도신화, 자, 요러한 이제 마필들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경주 구도라고 분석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단 저는 이제 7번 플라잉 조이, 지난번 앞선 흐름 자체가 빨랐던 경주에서 막판에 뒤늦게 탄력을 이끌어냈죠. 자, 거리적 이점까지도 이번 레이스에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선행권 도전이 예측이 되죠. 그래서 7번 이 플라잉 조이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 제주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110m 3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이번 경주도 입상권에 도전해 줄 수 있는 전력들이 만만치 않아 보이는 자, 경주 편성이라고 보여지는데, 자, 4번 황금의 신, 최근 2연속 우승으로 안정적인 걸음을 이끌어내고 있죠. 그리고 6번 함성. 자, 뭐 지난번 경주는 워낙에 강구미를 띄워가지고 충분한 능력을 이끌어내지를 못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편성의 이점을 적절하게 또 잘 살릴 수 있는 편성을 만났고, 외곽의 10번 미래여전사, 그리고 11번 구시구중까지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는데, 그 중에서도 4번 황금의 신을 이번 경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국내산 5등급. 자, 전천후가 준비한 토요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전천후가 강하게 보는 마필은 복병권에서 팔릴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리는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뭐 지난주도 제가 승부 경주에서 많은 또 경주 적중을 해드렸죠. 메인 승부 경주 그리고 준 메인 승부 경주도 잡아내면서 짭짤한 배당을 만들어 드렸는데, 자, 이번 6경주도 역시나 중배당의 메리트를 가지면서 들어갈 수 있는 승부 경주 많은 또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300m, 국내산 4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7번 돌아온 아침에가 이번 경주에서 승군전을 맞이를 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죠. 이 돌아온 아침에는 뭐 제가 최근 4번의 경주에서 4번 다 추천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지난번도 보면 초중반에 외선을 타면서 선두권 약간의 경합을 했던 그러한 이제 모습을 보였지만, 자, 마지막에도 안정적인 탄력을 발휘하면서 또 좋은 성적을 일궈냈기 때문에 승군전 충분히 무난하게 자, 극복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바로 이 7번 돌아온 아침에가 되겠고, 후착에서는 이제 2번 희망포인트와 3번 쾌한 예봉산, 4번 해가람, 이러한 마필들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개상의 이점을 안고 있는 마필이 바로 3번 쾌한 예봉산이 되겠습니다. 자, 7번 돌아온 아침에를 축마로 인정을 하면서 후착마를 찾는 레이스. 서울 8경주, 경주거리가 1200m 혼합 4등급. 자, 전천후가 준비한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도 보면 출전마는 그렇게 많지 않은 레이스인데 부동의 축은 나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 축마로 전천후가 노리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뭐 마필 자체가 이번 레이스를 딱 보면 그렇게 뛰어난 전력을 지닌 마필들이 많지 않죠. 충분히 자기 걸음을 뽑아내면서 능력 기대 이상의 전력을 자, 발휘해 볼 수 있는 마필을 이번 레이스에서 축마로 자, 추천을 드리면서 승부를 들어갈 수 있는 승부 경주. 역시 중배당 쪽에 메리트를 좀 가지면서 공략을 해 봄직한 레이스라고 봅니다. 자, 이번 경주 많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200m 혼합 3등급 레이스. 출전마가 이번에도 많지 않은 그러한 경주지만 결코 녹록치 않아 보이는 편성이라고 봅니다. 먼저 1번 파크삭스. 지난번에 승군전 거리가 1400m 레이스를 만나가지고 자, 초반 스타트는 가장 좋았던 마필인데 의도적으로 선행을 나서지 않고 자, 외곽 전개를 하면서 자, 중후미권으로 빠지면서 마지막에 탄력을 발휘했던 마필이 바로 1번 파크삭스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레이스에서 1번 게이트에 호조권을 맡고 있죠. 뭐 맘만 먹으면 선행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마필이 1번 파크삭스가 되겠고, 여기에 이제 후차권에서 도전 가능해 볼 수 있는 마필들이 2번 해오라기와 6번 너라는 축제, 더 넓힌다면 뭐 5번 정상 챔프까지도 갈 수가 있겠죠. 자, 1번 파크삭스를 자, 이번 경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1800m, 2등급 레이스. 자, 이번 레이스는 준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능력 기대를 충분히 가져볼 수 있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하고 있는 자, 경주인데 전천후의 관심마가 이번 경주에 나왔습니다. 자, 편성을 보니까 일단은 뭐 요 마필이 전개만 잘 풀린다면 대가리까지도 칠 수 있는 그러한 마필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마필 상태도 상당히 좋고 훈련 때도 보니까 아주 뭐 안정적인 걸음까지도 이끌어내면서 아주 마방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면서 이번 주에 열심히 또 조교를 시켰던 마필, 바로 그 마필을 이번 레이스에서 충마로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 경주입니다. 자, 무조건 이번 경주는 중배당 이상의 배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천후에 관심만 놓고 한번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 레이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혼합 3등급 레이스. 자, 빠르게 앞장을 때릴 수 있는 마필이 1번 이스트걸치, 그리고 2번 글로벌 라인, 5번 럭키 춘향, 6번 문학 프린세스, 이러한 마필들이 앞선 전개가 가능한 마필들이 되겠죠. 그 중에서 이번 경주에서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되는 5번 럭키 춘향은 자, 일단은 뭐 지난번에 비해서 부담 중량 자체가 많이 증가를 한 부분 때문에 입상을 장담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레이스는 일단은 1번 이스트 걸치와 훈련 시에 걸음의 변화를 확실하게 보이면서 이번에 나오고 있는 3번 파노라마쇼, 그리고 직전에 뚝선배에 출전을 했던 6번 문학 프린세스. 자, 1번, 3번, 6번, 1번, 3번, 6번. 자, 이 세 마필로 압축을 해가지고 자, 배팅을 들어갈 수 있는 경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18년 7월 14일 토요일 해설방송 자, 모두 마무리 지으면서 저는 일요일 해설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